영국 남성 니얼 라이스는 미국 애리조나를 방문했을 때 미셸이라는 여성을 만나 첫눈에 반해 그녀를 사랑하게 됐는데요. 라이스는 미셸에게 마음을 고백했지만 그녀는 이를 거절. 하지만 이미 그녀에게 마음을 뺏긴 라이스는 영국으로 돌아가지 않고 아예 그녀가 있는 미국으로 이사를 하게 됩니다. 동네 여기저기를 걷던 라이스, 그러다 신비로운 가게를 보게 되는데요. 그것은 바로 델마로 점집. 홀린 듯이 점집으로 들어간 그는 프실리아 델마로라는 점성술사에게 짝사랑에 대한 고민 상담을 하게 됩니다. 점성술사는 그에게 당신과 그 여자는 쌍둥이 불 같은 존재야. 근데 그 여자한테 악령이 씌여 있어. 그래서 니네 둘은 이루어지지 않은 거야. 돈을 주면 내가 그 악령을 제거해줄게. 라고 말했는데요.
아유, 돈 주지 마세요.
이거 옛날에 구탄판 하라는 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
예, 이게 지금 그냥 마음에 안 들어서 고백을 거절한 거예요.
하지만 점성술사의 점괘에 홀린 라이스는 순순히 그녀에게 3,500달러, 한화 약 326만 원을 복채로 지불하는데요. 이후 한 번보다는 두 번이 더 효과가 좋을 거라 생각해 제 발로 점집을 다시 방문. 9,000달러, 한화 약 1,170만 원을 추가로 지불하기까지. 이게 끝이 아닙니다. 점집 문지방이 닳도록 드나드는 그에게 점성술사는 당신의 에너지를 보호해야 돼. 그러기 위해선 다이아몬드를 갖고 와요. 라는 황당한 요구를 하기까지. 그런데 이 말이 안 되는 요구에도 간절했던 라이스는 점성술사에게 땡파니 귀금속과 땡렉스 시계까지 바치게 됩니다. 와,
재력이 있네요.
능력이 있네.
예, 뭐 땡파니에 땡렉스를 갖다 줬어요.
근데 이걸 미셸한테 직접 주는 게 낫지 않나?
자, 반응. 미셸한테 어떤 반응이 있었습니까?
라이스가 이렇게 점집을 밥 먹듯이 드나들었지만 미셸과는 전혀 만날 기미가 보이지 않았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라이스는 뜻밖의 소식을 접하게 됩니다. 바로 미셸이 약물 과다 복용으로 사망했다는 소식. 그것도 시간이 꽤 지난 일이라는 것.
이미 세상에 없는 사람과 잘 되게 해달라고 계속 갖다 바친 거예요?
라이스는 곧바로 점성술사를 찾아가 따졌는데요. 미셸이 사망했대요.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그러자 점성술사는 이게 다 믿음이 부족해서 그래. 죽은 자의 영혼을 다른 곳으로 유인하는 다리가 있어요. 내가 그녀의 영혼을 다른 여자에게 옮겨줄게. 라고 뻔뻔스럽게 말하고는 추가로 8만 달러를 더 요구. 그 뒤로도 점성술사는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며 라이스에게 복채를 요구. 그때마다 라이스는 점성술사의 말을 철석같이 믿고 돈을 갖다 바쳤는데요.
<laughs> 좀 모자란 애 같아.
아니, 뭐 돈이 계속 있네.
그 돈으로 차라리 미셸 동상을 만들어라.
예? 야, 뭐 얼마가 남았는지 모르겠지만 지키세요. 아, 이거 다 날리겠습니다.
IT 컨설턴트로 일하며 부유한 생활을 하던 라이스. 하지만 어느새 정신을 차려보니 집, 차를 판 것은 물론 은행에서 대출을 받고 친구, 가족들에게 돈을 빌리기까지. 라이스가 20개월 동안 점성술사에게 쓴 돈은 총 71만 3,975달러. 한화 약 9억 5천만 원. 모든 것을 잃고 빈털터리가 돼서야 정신을 차린 라이스는 결국 점성술사를 형사고발했습니다. 점성술사는 라이스에게 한화 약 7억 원 상당을 지불하라는 명령을 받았고 집행유예 4년을 선고받아 석방되었다고 합니다. 현재 라이스는 지난 과거를 반성하고 사기꾼 점성술사들을 폭로하는 웹사이트를 개설할 계획을 세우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저분이 가장 멘탈이 무너지는 건 7억 못 돌려받습니다.
점성술사가? 줄 리가 없죠.
예. 뭐 있어도 못 주겠지만 이미 저런 사람은 그런 돈을 다 또 썼어, 이미.
그거를 분명히 코인을 샀고 네.
예, 뭐 썼어요.
사랑이 이뤄지게 해주겠다는 점쟁이의 말에 속아 9억 5천만 원을 날린 남성. 멘탈도 확 날아갔다. 시원하게 돈 날린 사람들 9위.